안녕하세요. 저는 마케팅 기획팀 영상 제작을 담당하고 있는 오피디입니다. 제가 제로웰에 입사한 지 어느덧 사 개월이 흘렀는데요. 저희 회사 소개를 하면 어떨까 하는 생각에 이렇게 카메라를 켜게 되었습니다. 제로웰의 일상 브이로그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오늘은 네이버에서 진행되는 쇼핑 라이브 방송이 있는 날이에요. 고객분들과 실시간으로 소통을 하며 진행하고 있어요. 저희는 카메라 뒤에서 열심히 뛰어다니며 방송을 하고 있답니다. 오늘은 정말 즐거운 날입니다. 역대급 매출을 기록했기 때문이죠. 많은 관심 감사합니다. 라이브 주문량 폭주로 마케팅팀도 빠른 배송을 위해 물류팀 지원을 나가고 있어요.
아, 어? 안 들어가지?
여기 있는 모든 제품들이 오늘 출고를 기다리고 있다네요. 하하. 그럼 저도 열심히 도와드리고 돌아오겠습니다. 드디어 오늘 마지막 운송 차량이 나가고 있어요. 오늘은 제로웰에서 라이브 방송부터 배송까지 모습을 보여드린 것 같아요. 항상 열심히 일하고 있답니다. 그래서 대표님 월급 올려줘. 안녕.